백악기에는 공룡 발자국 화석보다 더 보기 힘든 파충류 화석이 있습니다. 바로 덩치가 작아 흔적을 잘 남기지 않는 도마뱀 발자국 화석인데요.
경남 혁신도시 화석산지에서 지금까지 발견된 화석 중 가장 완전한 도마뱀 발자국 화석이 발견됐습니다. 김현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평한 암석 표면 위로 선명하게 찍혀있는 발자국 화석. 마치 도장을 찍은 듯 일직선으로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언뜻 보면 공룡 발자국 같지만 네 번째 발가락만 특히 긴 건 바로 도마뱀 발자국의 특징입니다. 최근 경남혁신도시 백악기 진주층에서 발견됐는데 약 1억 1천만 년 전에 찍힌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도마뱀 발자국 화석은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3개 화석이 전부입니다. 앞서 남해와 하동에서 각각 한 차례씩 발견됐는데 경남혁신도시에서 추가로 확인된 겁니다. 일반적으로 도마뱀은 몸집이 가볍고 빨라 발자국을 잘 남기지 않는 데다 뒤따라오는 꼬리가 그 흔적을 지우기도 해 화석으로 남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런데 진주의 경우 남해와 하동과 달리 앞발과 뒷발은 물론 꼬리 흔적까지도 모두 확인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1m가 넘는 보행열에는 걸을 때와 달릴 때는 물론 방향 전환을 한 모습까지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네 번째 발가락이 가장 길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행열 자체가 아주 길게 나타남으로써 도마뱀 발자국을 확실히 입증할 수 있는 좋은 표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생태라든지 살았던 동물들을 알 수가 없는데 이런 화석적인 증거를 토대로 그런 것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도마뱀 발자국 화석 발견으로 경남혁신도시 일대의 백악기 생태계 우수성과 다양성이 다시 한번 입증된 상황. 세계 최초의 뛴걸음용 포유류와 다양한 육식공룡, 익룡, 개구리 발자국에 이어 도마뱀 발자국 화석까지 발견된 데다 보존 상태도 매우 양호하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인 대규모 화석 밀집지, 이른바 라거슈타테임이 증명된 셈이 됐습니다. 세계 관련 학계에서도 큰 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혁신도시의 명칭을 따 해당 화석을 네오사우로이데스 이노바투스로 명명하고 있고 관련 논문은 16일 네이처 자매학술지인 사이언티픽 리포트에 게재됐습니다.
동물들이 이렇게 서로 공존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발자국 화석으로서 보여줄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은 굉장히 독특한 특징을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세계적으로. 그 지질 시대의 모습이나 이제 동물들의 생활상, 행동 양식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거죠.
소형 척추동물의 활동상이 세계 어느 곳보다 잘 드러나 있는 경남혁신도시 화석산지. 진주시는 도마뱀 발자국 화석을 이달 말 임시 개관하는 익룡 발자국 전시관에서 공개할 계획입니다. SCS 김현우입니다.